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2022년 전라남도 공무원 시험 계획이 나왔습니다. 자, 전라남도 홈페이지거든요. 어떻게 찾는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시험이란 글자를 찾아야 돼요. 시험, 시험. 네, 이렇게 시험. 네, 시험. 찾으면 시험 정보가 나오죠. 누르시고 한 페이지 중간 페이지가 하나 있거든요. 전라남도 중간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네, 여기 있죠. 네, 임용시험 계획 공고해가지고 있고요. 주의하실 거는 반드시 여기 첨부되어 있는 파일 중에 본인이 필요한 건 보셔야 된다. 가산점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가산점. 자격증 안내. <laughs> 어떤 분이 강력하게 저한테 태클을 걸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있죠. 네, 그거 어디서 알았어요? 이러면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여기 있죠. 어디 있어요? 제가 뭐 만들어내나요? 자료를. 마치 이상한 정보를 퍼뜨리고 있다는 사람처럼 얘기를 하셔가지고 모든 건 다 어디 있다? 네, 공무원 시험 공고 안에 다 들어있다. 자, 22년도 전라남도 지방공무원 임용시험 계획 공고입니다. 네, 제1회는 경력경쟁 7급 수위만 봅니다. 7급 수위 47년 그냥 빼고요. 2회부터가 이제 진짜 시험이죠. 4월 30일 날 간호직. 4월 30일은 전국이 세종하고 서울시 빼고는 다 4월 30일 날 시험 보는 거예요. 43명. 그렇게 많이 뽑지 않는데 땡겨가지고 뽑을 이유가 있나 좀 이런 의문도 약간 들더라고요. 예, 약간 들어요. 뭐 엄청나게 많이 뽑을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뭐 많지는 않잖아요. 우리가 눈에 보듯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9급이라고 하는 3회가 이제 6월 18일 날 보게 되죠. 이게 1회, 2회, 3회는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헷갈려 쓰지 마시고요. 그냥 9급 공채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간호직, 올해는 이제 간호직 따로 이렇게 보니까요. 자, 8급 보건진료가 21명 있습니다. 요 보건진료가 요 간호직 보신 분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 달 사이에 원서접수가 두 번 두 개 다 되는데 원서접수 하실 분들은 하셔야 됩니다. 보건진료. 보건직 하신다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 직만 준비하셨던 분들이 약간 좀 애매해지죠. 간호직 분들이 오시니까 이게 좀 애매하긴 애매해요. 자, 일반 행정 648명인데 나눠보면 네, 그래도 뭐 두 자릿수도 있고 그렇네요. 전라남도라고 돼 있는 거 도청이나 도사업소, 네, 그쪽입니다. 뒤쪽에 아마 설명이 나올 것 같아요. 전라남도라고 돼 있는 거. 근데 주의하실 게 시험 신청할 때 목포, 여수 이렇게 신청해야 되는데 전라남도, 나 전라남도 시험 보는데 전라남도에 신청하신단 말이에요. <laughs> 이걸 좀 맨 밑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빼놓았을 수도 있어요. 신청할 때 잘못해가지고 밑에다가 하시는 분이 이게 전라남도니까 당연히 전라남도인데 하면서 끝내버려요. 안 돼. 목포면 목포, 담양이면 담양을 해야 돼요. 자, 시군 구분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한 곳에 사람들끼리 경쟁하고 합격자가 나오는 거예요. 엉뚱한데 목포에다 지원해놓고 순천에서 합격하고 싶다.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됩니다. 자, 도일과이라고 돼 있는 이거는 한 번에 다 뽑아요. 42명을. 그 다음에 요걸 나눠주는 절차를 진행합니다. 이 인원수대로 나눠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배치되는 거죠. 나눠주는 게 아니라 나누는 거죠. 나눠주는 게 아니라 나누는 거. 자, 지방세 33명, 사회복지 136명인데 이렇게 보면 인원수가 큰데 이렇게 또 나눠보면 예, 많지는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전산 24명. 이 도일갈이에요. 전산. 네, 그래서 한 번에 24명 뽑고 나눠주는 겁니다. 사회복지는 아니죠. 자, 사서 마찬가지. 방호직이 있네요. 전라남도에 방호직 있네요. 한 명. 네, 방호직이 잘 없는데 한 명 있네요. 서울시가 주로 있고요. 네, 서울시 외 지역은 거의 없고요. 방호직이 있고요. 아까 어디 지역에 시설관리직이 한 명 있던데 또 네, 그렇게 특이해요. 시설관리직, 방호직 이런 데는 거의 없습니다. 나와도 굉장히 경쟁률 심할 거예요. 아마 구례 한 명이 있다. 방호가. 자, 농업, 녹지, 수산, 보건 21명. 네, 21명 있고요. 식품위생 10명. 자, 토목이 굉장히 많죠. 토목이. 네, 지방직에서는 토목이 가장 모자른 직렬 중에 하나라고 현재는 그렇다 그래요. 네, 저도 신문에서 읽었습니다. 왜 과락으로 너무 많이 떨어져서 채울 수가 없대요. 채울 수가. 아, 좀 이거 어떻게 좀 해결책을 주긴 줘야 될 것 같아요. 실력 있는 분들이 과락 맞고 떨어져 버리니까 이거 안 되죠. 자, 디자인이라는 직렬도 있네요. 디자인. 자, 방재안전 통신기술. 이게 이제 6월 달에 6월 18일 날 보는 거고요. 그다음 사회가 이제 네, 하나 더 있네요. 이제 전라남도는. 그러니까 1회에 3회, 4회 이런 거를 생각하지 말고 이 날짜를 생각해. 날짜를. 이건 다른 시험이네. 경력 경쟁으로 보건직이 있네요. 예, 딱 보이네. 보건직이. 경력 경쟁으로 시험 과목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공채랑은. 그 다음에 자격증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공업, 농업 기계도 있고, 녹지, 조경, 선박항해. 이게 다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물리치료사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의료 기술이 지금 전라남도가 이때 보니까요. 다른 지역에서 만약에 내가 거주 제한이 되는 데가 있으면 다른 데 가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날짜가 지금 특이하거든요. 다른 지역하고 다르게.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만약에 같은 날 시행하지 않는다면 안 할 가능성이 높죠. 같은 날. 그러면 가서 볼 수 있다. 환경, 네, 환경 수질. 네, 운전직 마찬가지입니다. 운전직도 다른 지역에서 내가 거주지 제한 요건이 충족되면 볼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경력도 있어요. 운전은 이제 경력 기준이 있는 곳이 있잖아요. 그런데도 다 해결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다른 곳도 볼 수 있다. 운전 13명이네요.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있고 보훈청 추천이라고 돼 있는 거는 보훈청에서 추천을 받아야지만 응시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밑에 따로 설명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5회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10월 29일 날 보는 7급 시험과 또 경력 경쟁이죠. 그래서 행정이 46명, 도일갈로 뽑네요. 전라남도는 10명, 도청 근무, 나머지는 여기 시청 근무하겠죠. 신청 군청 근무. 그 다음에 공업에서 기계가 있고요. 2명, 무대 음향이란 게 있고, 여기서부터 고졸이죠. 일반 기계 고졸 9명, 그 다음에 일반 전기 고졸. 이 헷갈리게 써놨어요. 고졸은 고졸끼리 딱 모아놔야 되는데 막 섞어놓으니까 더 헷갈리죠. 고졸은 특성하고 마이스터고 나오신 분들만 가능한, 그 졸업할 사람들만 가는 한 거예요. 여기 보건이 있다고 해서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네, 특성화고 마이스터고에 다니시는 분들, 졸업하신 분들만 볼 수 있는, 학교장 추천 받아서 보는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했다고 보는 게 아니고요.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됩니다. 연구사가 있고 지도사가 있고요. 또 있네. 11월 19일 날. 네, 10월달 말고 11월 19일 날 연구사 또 뽑아요. 왜 이렇게 시험이 많아요? <laughs> 전라남도 왜 이렇게 시험이 많습니까? 자, 여기 있죠. 도일갈은 아까 얘기한 그대로예요. 근데 전라남도 응시 아까 있죠? 전라남도 소속 공무원으로 전남도청 또는 소속 직속기관, 그 다음에 사업소. 이거 누가 사업소가 뭐가 있어요? 전라남도청 홈페이지에 가면 나옵니다. 그걸 보시면 돼요. 어디 어디가 있는지. 예. 다 홈페이지에 있어요. <laughs> 조직도를 보시면 다 나옵니다. 자, 시험 과목 뭐 간호는 그렇고요. 우리가 다 알고 행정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요번에 좀 바뀐 게 방호는 국어, 한국사, 사회. 요거 서울시랑 같죠? 네, 서울시랑 같죠. 그 다음에 하나 제가 말씀드린 보건이 공중보건, 보건행정이 원래 지역에서 냈잖아요. 지방 자체 출제였는데 이번에 이제 인사혁신처 통합으로 내는 걸로 해서 전국이 같은 시험 문제로 보게 됐습니다. 그게 좀 달라진 부분이에요. 나머지는 뭐 없죠. 조정점수 폐지는 알고 있죠. 네, 모르시는 분 있으시면 이제 뭐 일반 행정학 개론, 행정보통론 좀만 맞아도 합격할 수 있어. 그건 옛날 얘기예요. 100점 만점이 되기 때문에 80, 90점 맞아야 합격할 수 있겠죠. 요거 이게 조정점수가 없어짐으로 해서 역으로 굉장히 중요해졌다 하는 거예요. 거꾸로. 옛날 막 60점 맞고도 합격하고 그랬어요. 조정점수 차이가 별로 안 나기 때문에. 그 대신 국어, 영어, 한국사 막 90점 맞았겠죠. 네, 그런 분들은. 자, 경력 경쟁, 네, 시험 과목이고요. 이 생물, 공중보건, 의료관계법규 이거 세 과목. 아, 지금 이거 왜 읽었죠? 아, 요거 읽으려고 하다. <laughs> 운전. 네. 사회와 자동차 구조 및 도로교통 법규 보죠. 또 5회는 이렇게 돼 있어요. 넘어가고요. 파란색으로 써 있는 게 전라남도 자체 출제 문제예요. 검정이 뭐예요? 인사혁신처에서 내는 전국이 동일한 문제. 아, 6회까지 있어요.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아. 괴로워 죽겠어요. 너무 많아서. 네. 아, 파란색이, 아, 잘못 얘기했어요. 파란색이, 아, 인사혁신처. 네, 파란색이 인사혁신처. 아우. 아닌데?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파란색 글씨 호남권 공동출제 또는 전라남도 자체 출제. 아, 파란이 아니고 요게 달라, 밑에가. 아, 이걸 왜 이렇게 해놨어요? 아, 정과목 전라남도 자체 출제. 아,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이러면 저도 순간 착각하잖아요. 자, 파란색이 자체 출제, 파란색이 위에는 6회만, 6회는 잘 뭐 여기 제 방송의 대상자가 없잖아요. 전체 다 자체 출제. 아우, 깜짝 놀랐네 진짜. 네, 필기시험 시간 여기 나오죠. 어떤 분들 시험이 몇 시부터 몇 시예요? 여기 다 나온다니까요. 시험 공고 안에 모든 게 다 나와요. 자, 필기시험 문제 출제 나오는 거 있죠? 인사혁신처 위탁 출제고, 깜장이는 다 여기 있는 건 다 인사혁신처 위탁 출제고, 아, 시험지를 가져갈 수 있다. 아닌 것들 여기 있죠. 아닌 것들은 못 가져간다.
문제책 못 가져간다. 자, 시험 방법 1, 2차 병합 실시는 그냥 필기 시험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필기 면접, 필기 면접. 과락은 40점 미만. 근데 경력 경쟁은 40점 미만은 안 되고 또 60점 미만도 안 돼요. 평균. 네, 평균 총점의 60%니까 평균 60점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과락이다. 경력 경쟁에서는. 근데 공채는 40점 미만 일단 무조건 떨어지고 이상 되면 합격할 수는 있으나 낮은 점수로 합격할 수가 없겠죠. 과락만 넘기면 합격 토목직 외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 일이. 자, 그 다음에 면접 본다. 필기 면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필기 면접. 다른 거 다 신경 쓰지 말고 필기 면접. 한꺼번에 시험 다 본다. 5과목, 네, 100분. 이것도 모르셔서 가끔 저 질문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여기 안 되는 분들 있어요. 안 되는 분들. 시험 보면 안 되는 분들. 여기 써 있는 것들. 네, 잘 읽어보시고요. 자, 응시연령은 7급 이상은 만 20세 이상, 2002년생이죠. 월드컵 하던 해에 태어나신 분들은 다 가능하다. 그 다음 8, 9급은 만 18세 2004년. 네, 2004년 뭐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월드컵이니까 올림픽 있었겠죠. 네, 어쨌든 그때 태어나신 분들은 다 된다. 생일이 안 지나도 된다. 왜? 어차피 임용되는 때는 생일이 지나고 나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거주 제한 복잡하고 어려운 거주 제한이 있는데 전라남도 안 어렵습니다. 심플해요. 자, 1번, 2번만 기억하자. 이 가나로 돼 있네요. 여기는 또 특이하게. 다 1번, 2번으로 돼 있는데. 자, 가와 나만 기억하자. 가. 가 또는 나예요. 그래서 가 하나나 가가 되면 가로 가는 거고 나가 되면 나로 가는 거예요. 가랑 나가 두 개 다 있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두 개 다 있는 분도 있겠죠. 왜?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살아왔어. 3년도 지났어, 살아온 지. 그럼 당연히 되는 거고. 3년이 안 된 1번은 뭐예요? 가는. 가능하다. 왜? 여기 보시면 1월 1일 포함해서 전년도에 이사 오신 분들 다 된다는 얘기예요. 주민등록이 기준이다. 주민등록은 뭐예요? 주민등록증에 써 있는 주소가 아니에요. 그거는 이사가도 안 바꾸고 그럴 수 있잖아요. 네, 주민등록 등본을 떼서 또는 초본을 떼서 확인하면 됩니다. 네, 어린 학생들이 이걸 잘 모르죠. 민증이에요? 민증 아닙니다. 네, 주민등록이란 게 원래 동사무소 가면 있어요. 여러분들 학교 가면 거기 가서 그거 관리합니다. 자, 다만 완도, 진도, 군 여기는 안 된다. 뭐가 안 된다? 목포에 살면 안 된다. 어디에 살면 안 된다. 어디에 살아야 돼? 완도나 진도. 완도를 지원할 거면 완도에, 진도를 지원할 거면 진도에. 역시 가와 나. 예, 살고 있거나 3년 이상 살았던데. 나머진 다 된다. 나머진 다 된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다 된다고. 목포 사는데 어디 여수 안 됩니까? 된다니까요. 이 문구 그대로 해석해야 돼요. 자꾸 다르게 생각하니까 그래요. 전라남도라고 돼 있잖아요. 전라남도라고. 네, 전라남도. 그랬더니 또 광주 분들이 전라남도 광주 아닌가요? 행정구역상은 전라남도 광주가 아니죠. 광주광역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 안 되는 거죠, 당연히. 그러나 그분들이 과거에 전라남도에 살았다. 3년 이상. 그러면 또 가능한 거고요. 이거 많이 물어봐요. 광주광역시. 전남 광주 아닌가요? 이렇게. 행정구역상은 다른 얘기입니다. 행정구역상은.
자, 연구지도사 응시자는 군 제한 적용을 받지 않는다. 네, 군 지역, 그러니까 모든 시군에 다 응시할 수 있다는 거죠. 기술계고 별도로 있습니다. 거주 제한이 없다. 뭐 아니 기술계고 졸업자. 아, 이거 복잡하니까 넘어갈게요, 이거는. 자, 장애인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네, 장애인 얘기고, 저소득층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거, 한부모면 다 되나요? 아니요. 한부모 가족 지원법에 따른 지원 대상자. 지원 대상자. 이게 지원 대상자로 돼 있는 거 어디 등록이 돼 있는 거예요. 본인이 그냥 난 지원 대상자야. 나는 왜 힘드니까. 아니고. 그래서 이건 어떻게 확인한다? 여기에 나와 있죠. 한부모 가족 증명서를 받아야 된다. 나중에 이거 확인한단 말이죠. 그래서 요거를 관할 시군청 또는 뭐 이렇게 직접 발급했으면 뭐 발급 여기 가서 하라는 거죠. 여기 가서 유선으로 일단 신청을 해보란 말이에요. 나 있냐 없냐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럼 그분이 없는데요? 그러면 못 보는 거고, 아 있으니까 자 2년 되나 알아봐 줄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증서를 달라 그러면 되죠. 어차피 나중에 합격하면 갖다 내야 돼요. 이거 합격해서 갖다 내라 그러는데 안 내가지고 못 내서 없으니까 못 내잖아요. 우르르르 떨어집니다. 진짜로. 희한한 일입니다. 이렇게 써 있는데 모르는 거예요. 그냥 이름이 저소득이니까 아, 난 소득이 적지. 왜? 아, 백수면 빵원 아니에요? 저는? 빵원이잖아. 그럼 빵원이야. 저소득이네. 무소득이죠, 사실은. <laughs> 저소득이 아니라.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무소득자네 나는. <laughs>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거기 다 조건이 있어요. 그다음 보훈청 아까 추천해서 가는 게 있죠. 보훈청은 따로 있다. 자, 여기 필요 조건, 필수 자격증. 필수 자격증이라고 하는 거는 일부 직렬에 있습니다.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언제까지 있으면 된다? 면접시험 종료일까지. 면접시험 마지막 날까지 있으면 된다. 면접시험 날짜가 있어요. 거기에 지금 예시로 나와 있는 마지막 예시가 아니라 며칠부터 며칠까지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날까지만 있으면 된다. 자, 8급 간호, 조산사 간호사. 이건 알고 계시죠? 보건진료, 조산사 간호사. 사회복지 1급부터 3급 중에 하나만, 1, 3급을 다 딸 수 없는 거예요. 3급은 특히 또 지금 발급도 안 해줍니다. 네, 가끔 그렇게 이게 문구대로 이해하라 그랬어. 그래서 이걸 다. 그러니까 여기 사실은 하나만 있으면 된다고 써주면 좋은데 안 써줘서 그래. 네, 작년에도 지적했는데 여전히 안 쓰죠. 네. <laughs> 네, 뚝심들이 있어요. 본인들은 안 헷갈렸나 봐요. 역시. 네. 아니 근데 이거 수십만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의심을 갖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한테 많이 물어보거든요. 이거 다 있어야 되나요? 이렇게 맨날 물어봐요. 이거 다 있어야 되냐고. 맨날 아니고 한 일주일에 한 명? 아니 한 달에 한 2명 정도 꼴로 물어봐요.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지 않게 아래 자격증 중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라고 써주면 얼마나 좋아요. 자, 지적 네, 3개 중에 하나만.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거 농업기계 아까 있죠. 보건, 아까 그 경력 경쟁에 있던 보건이에요. 경력 경쟁에 있던 보건은 역시 조산사 간호사. 그러면 전라남도에는 지금 이 보건직 볼 수 있고, 처음에 4월 30일자 한번 보고, 그 다음에 6월 18일 날 본 거 보고, 또 경력 경쟁까지도 가능하다는 간호사는. 너무 많은 기회를 주긴 주는 것 같아요. 네.
아니야. 그냥 많으면 좋죠 뭐. 어쨌든 합격을 계속 연달아서 할 건 아니니까 합격하면 나가겠죠. 네, 떨어지신 분이 또 보고 또 보고. 자, 의료기술 여기 있는 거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력 경쟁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운전 일종 대형 면허 취득, 군에서 딴 건 제외입니다. 사회 면허라 그래요. 대형 면허로만 운전할 수 있는 차량에, 버스가 아니에요. 대형 면허로만 운전할 수 있는 거. 대형 면허 없는데 운전 못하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버스는 대형 면허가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다른 큰 차들 있어요. 그런 것들은 대형 면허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 실무 경력 1년 이상이어야 된다. 군에서 했어요 이런 분 있죠. 사회 면허를 따고 군에 갔으면 인정이 됩니다. 자, 넘어가요. 이것도. 그 다음에 고졸 전형 여기 나와 있죠. 어떤 건지. 무대 기계는 무대 기계 전문인 이렇게 돼 있네요. 고졸 전형 잘 읽어보세요. 고등학생 여러분. 네, 읽어보면 이해되는데, 아, 고졸 전형을 이렇게 질문 오는 거 보면 시험 공고가 어디 있는지 뭐 이런 거 모르더라고요. 그냥 선생님한테 물어보시면 가장 잘 압니다. 선생님들이 전문가예요. 네, 고졸 전형은. 자, 지도사 관련된 거 나와 있고요. 네, 연구사 관련된 거 나와 있고요. 네, 전공한 사람은 뭐 이렇게 뭐 나와 있고요. <laughs> 복잡해, 복잡해. 많아놓으니까 너무 복잡해요, 지금. 자, 여기 있죠. 자격 면허증, 학력 추천서, 거주 제한, 가산 특선, 장애인 등록증, 저소득층 수급자 증명서, 한부모 가족 등 각종 증명서는 원서 접수 시에는 제출하지 않습니다. 필기시험 합격자에 한하여 서류장인에 제출하랍니다. 네. 필기시험 합격자에 한해서. 저소득 아까 말씀드렸죠. 그때 내가지고 다 떨어진다고. 연구사 뭐 그런 거고, 운전직렬 보훈청 추천 제외해서 여기 차종이 어떤 거냐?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 별표 1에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별표 18에 있는 거라고 해요. 찾아보면 돼, 이 법을. 네이버에 그대로 치면 돼요. 자동차 관리법 시행규칙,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이렇게 치면 별표 18 밑에 쪽에 있어요. 그걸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있잖아요. 군 복무기간제 운전경력은 일종 대운전 취득 이후에 경력만 인정되고 군면허로 취득 상태에서 운전경력 인정되지 않는다. 이게 다 공통이에요. 다 공통. 그래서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회사 폐업 등의 개별적 사유로 경력을 증명하지 못하면 안 된대. 대형 면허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이 아닌 경우 안 된다. 다 뭐 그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응시원서 접수기간 및 시험 일정. 아, 복잡합니다. 복잡해요. 4월 30일은 간호직이죠. 간호직. 2월 21일부터 25일까지 전국이 다 똑같아요. 자, 3회가 이제 우리가 말하는 9급 시험 3월 21일부터 25일, 6월 18일 날 시험 보죠. 네, 이거를 잘 아시면 되겠습니다. 날짜 좀 어디다 꼭 좀 잘 해놓으세요. 시험 접수를 못한다. 요번에는 또 아닐 것 같아요. 왜 전국이 다 똑같이 접수하니까. 너 접수했어? 그러면 나 접수 안 했는데? 접수하죠. 네. 근데 이제 문제는 2월 21일 날, 3월 20일 날 접수해야 될 분들이 접수가 안 돼요라고, 네. <laughs> 안 봐도 비디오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때 되면 다시 방송 한번 할게요. 진짜 얼마나 많은지.
자, 접수 방법은 쭉쭉 읽어보시면 되고 local.gosi.go.kr에서 한다. 이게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서 접수센터라는 곳이에요. 로컬 고시라고 들어봤죠? 네, 여기고 사이버 국가고시는 국가직, 지방직은 지방자치단체 인터넷 원서 접수센터. 교육청 거는 따로 교육청 시험 주소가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 시험 공고는 교육청을 제외한 거예요. 교육청을 제외한 겁니다. 교육청은 교육청에서 별도로 3월 달에 발표합니다. 자, 응시원서 접수 유의사항. 동일 날짜에 전국 동시 실시하는 6월 18일이면 6월 18일 날 하는 9급 뭐 행정직 한 군데만 된다. 중복 또는 복수 안 된다. 안 됩니다. 요 세 가지죠. 4월 30일 날 보는 거, 6월 18일하고 10월 29일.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죠. 시도별로 별도로 시행하는 경채 시험은 제외된다. 물어볼 게 뻔하잖아요. 전라남도 아까 7월 달에 본잖아요. 다른 데 볼 수 있다고 아까 설명했잖아요. 거짓말 하지 마! 여기 있잖아요. 다 있는 내용입니다. 안타깝지만. 그 다음 요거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분 있어요. 전라남도 인사위원회와 전라남도에 동일 날짜에 시행하는 임용시험엔 중복 또는 복수로 원서 접수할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네. 이런 거예요. 행정하고 사서를 동시에 하고 싶다. 안 되죠. 같은 날 같은 시험지로, 같은 시험지는 아니지만, 네, 시험을 같은 날 보는데 뼈병 이렇게 경쟁률 보고 할게요. 안 된다니까요. 네, 안 되는 겁니다. 다른 내용은 쭉 읽어야 돼요. 본인이 이거 아직 원서 접수 때가 아니니까 원서 접수할 때 한번 주의사항으로 안내는 해드릴게요. 이건 7급 얘기입니다. 7급. 7급은 네, 7급 정도 보실 분들은 본인이 알아서 해석하세요. 아주 자세하게 잘 써있기 때문에 뭐 알려드릴 필요가 없어요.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는 내가 필기시험 합격했는데 가로치고 양성평등 몇 점이라고 나왔을 때 보는 거예요. 지금 볼 필요가 없습니다. 알 필요가 없어요. 머릿속에 지워버리세요 그냥. 네. 어떤 분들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이게 뭐지 뭐지? 알 필요가 없다고 제가 지금 얘기해 주잖아요. 그래서 장애인 저소득층 초과 합격자 역시 알 필요 없습니다. 네. 나중에 그게 됐을 때 보는 거예요. 네, 됐을 때. 지금 뭐 알 필요 없습니다. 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가산점이죠. 가산점에 아직도 컴활 워드 찾고 계신 분 있죠? 네. 폐지됐습니다. 21년에 이미 작년부터 적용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런데도 여전히 찾고 있습니다. 어? 제가 들었는데요? 옛날 분한테 들었죠. 네, 옛날 분한테 들었어요. 자, 가산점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취업지원 대상자, 의사상자는 특별한 자격이 있으신 분들만 받는 거예요. 예, 국가유공자 대표적으로 의사상자, 의사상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드디어 보는 자격증 소지자가 받는 가산점. 기술 직렬에 적용이 되죠. 기술 직렬에. 행정도 있긴 있어요. 변호사, 변리사. 예, 행정노동이 있나 보네요. 행정노동이 있었나 아까? 직업상담사 1, 2급, 변호사, 공인노무사. 직업상담사 이거 국가직에 있죠. 잠깐 다시 한번 올라갔다 와볼게요. 그러면 고용이 있었나요?
아, 노동이 있네. 오, 여기 노동이 있네요. 야, 밑에 살짝 해갖고 아, 이거, 네, 노동이 있네. 특이하네요. 노동이 있어요. 하, 없다고 그렇게 답변했는데 망했어요. <laughs> 아, 이게 왜 그러냐면, 법에는 써 있거든요. 노동이란 게. 근데 이게 실제로 뽑는 데가 거의 없었어요. 아마 살짝살짝 뽑았을 수도 있는데, 뭐 별로 이렇게 제가 생각 안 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안 뽑습니다 이렇게 써놨는데 뽑네요. 망했네요. 네, 제가 그동안 답변했던 분들에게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올해 뽑습니다. 노동, 예, 노동 한 명 있어요. 아, 몇 명 있어요. 직업상사 1, 2급 요거 5% 가산됩니다. 세무지방세가 변호사, 공인회계사, 세무사, 사회복지 변호사. 네. 어떤 건지는 아시겠죠? 제가 네, 그런 거는. 자, 8, 9급 요게 이제 기술직렬. 아, 일단 과락을 면한 분들만 들어간다. 기능사가 3%, 5%. 5%가 몇 점이에요? 평균 5점. 기능사가 평균 3점. 왜 평균으로 얘기해요? 네, 평균으로 합격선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본인 점수가 평균 나옵니다. 평균 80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기능사면 83점. 예, 본인 점수에 3점을 더해서 나와요. 아예. 그래서 83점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아, 5점을 더하고 3점을 더하면 되겠구나. 가산 자격증은 하나만. 여기 전라남도 지방공무원 인사규칙 별표 7의 4에 따름이 별첨 3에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 처음에. 여기 있잖아요. 요거 가산대상 자격증. 다른 데서 찾지 말고 여기서 보란 말이에요. 시험 공고 안에서. 다 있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된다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자, 이 가산점은 언제까지 따야 되느냐? 필기시험 전날까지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언제까지 입력해야 돼요? 응시원서 접수일부터 필기시험 전일까지. 이상하다. 시험 보고 나서 입력한다 그러는데요. 네, 안녕히 가십시오. 다른 지역 그렇게 좋으시면 그 지역 가서 봐야죠. 지방직 시험은요, 지역마다 달라요. 기본적인 뭐 시험 과목이나 이런 건 같아도 이런 것들 일정 같은 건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본인 지역 거를 봐야지 남의 거 맨날 즐겨보다가 그렇구나, 미리 입력하는구나. 그 무슨 질문이에요? 왜 입력하는 칸이 없죠? 뭐라고 돼 있어요? 여기는 그런데 다른 지역, 경기도 같은 경우 시험 보고 나서 입력하거든요. 헷갈려 하지 말란 말이에요. 본인 걸 보란 말이에요. 본인 걸. 남의 지역 기웃기웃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겠죠? <laughs> 네. 요거 있잖아요. 아, 요게 이제 통신 정보 처리 분야에는 정보 처리 기능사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가산됩니다. 그거는 가산돼요. 요거 사무관리 분야 옛날 그거 얘기하는 건데 공통 적용 가산점이 폐지됐다는 얘기지 이게 뭐 애매하게 써놨, 이거 필요 없는 거 왜 써놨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네, 요거는 이제 가산점 목록에 보면 나옵니다. 볼래요. 그래서 헷갈리게 써놔서 쓸데없는 것들을 굳이 안 써놔도 되는데 굳이 써놔서 문제예요. 그냥 가산점 여기 걸 보세요 이러면 되는데 왜 도대체 저렇게 써놔서 또 헷갈리게 만드냐 이거죠. 네, 그럴 필요가 없는데. 아까 통신, 방송통신이죠? 어떤 분이 물어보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사무자동화나 정보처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질문을 어떻게 하냐면 진짜 유도신문적인 질문이에요. 어떻게 해요? 정보처리 기능사 가산점 되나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가산점 폐지됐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방송통신에 있는데. 그럼 처음부터 방송통신 가산점이라고 해야죠. 그래서 정확한 답은 뭐예요? 공통 적용되던 가산점은 폐지됐고 개별 가산점, 기술직 개별 가산점에는 인정이 된다. 이게 정답이죠. 이게 정답이에요. 그 얘기를 어렵게 써놨습니다. 지금 어렵게 써놨어요. 네, 굉장히 어렵게 써놔서 말씀드리는 거고. 자, 시험 보는 건 이거는 시험 장소 공고에 다 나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 넘어가고요. 요거 이제 5년, 3년 써놓은 건 뭐냐면 전출 제한. 다른 지역하고 막 인사교류하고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예요. 5년 동안. 요 지역은 특히 3년 동안은 다른 데 못 간다는 거죠. 자, 기타상. 네, 이거는 뭐 9, 7급 거고 22년 달라지는 거 사회과학 수학 폐지되는데 아직도 사회과학 수학을 일반 행정인데 공부하고 계신 분이 있죠. 네, 지금 듣는 순간 깜짝 놀라죠. 어떡하라는 거야? 못하는 거지 뭐 어떡해요. 큰일 났죠. 이미 몇 년 전부터 예고가 돼 있던 상황이잖아요. 작년 시험 공고에도 나와 있단 말이에요. 바뀐다고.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정 점수란 게 폐지되는데 머리 아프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5과목 500점 만점 평균 몇 점으로 나온다. 기술직하고 동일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2023년에는 기술계만 달라져요. 기술계. 24년에 뭐예요 또? 추천 학과가 변경된다. 네, 이건 또 처음 봤네. 네, 이건 넘어갑니다. 이것도 아직 <laughs> 여기서만 지금 나와서. 자, 궁금한 게 있으면 어디다 전화한다? 061-286-3371에서 6번으로 전화하면 된다. 아는 걸 전화하지 말자. 시험공에 나와 있는 거 전화하지 말자. 괴롭히면 누가 괴롭힘을 당한다? 결국 본인이 나중에 공무원 되면 이 부서로 가서 똑같이 <laughs> 괴롭힘 당합니다. 아는 거, 있는 거는 질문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